눈 바로 옆에 붙어있는 저 하얀색 무늬가 아니라 눈곱이야.
어디? 아, 이거? 반디야, 아빠가 반디 어디까지 만져도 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가만히 있어야 돼요. 반디 머리는 괜찮지? <laughs> 왜 쫄아? 왜 쫄아? 아빠 뭐 잡아먹어? 아이, 아이 귀여워. <laughs> 머리, 코, 눈, 귀 여기는 다 돼요. <laughs> 좋아서 다 돼. 볼, 귀, 수염, 머리. <laughs> 등은요? 오, 꼬리는 <laughs> 여기는 좋아서 엉덩이 올라가네. <laughs> 여기 완전 좋아. 계속 만져줘. 여기는 배는? 배는? 배도 좋아? 너 하품은 왜 해 갑자기? <laughs> 또 어디 돼요? 여기 가슴은 돼? 응? 찍다 말고 각이 있어 없어? <laughs> 찍다 말고 가슴하고 있는데 각이 있어 없어? 반디야, 아빠가 반디 만질 건데 싫은 부위 있으면 말해줘요. 알았죠? 벌써 싫어? 손? 뭐?
이 와중에 반디 눈곱이
어디? 없는데?
코 옆에 붙어있는, 눈 바로 옆에 붙어있는 저 하얀색 무늬가 아니라 눈곱이야.
어디? 아, 이거? <laughs> 어디 있는지도 몰랐어 심지어.
<laughs> 너무 싫어.
<laughs> 나는 너무 털처럼 있어가지고 <laughs> 보이지도 않았네. 반디. 반디야, 아빠가 반디 만질 건데 반디가 싫어하는 부위 있으면은 의사표명을 정확히 해줘. 야옹이라고. <laughs> 알았지? <laughs> 먼저 모든 고양이가 다 된다는 머리를 만질 거예요. 오케이, 고마워. 머리 좋아? 여기도 좋아? 귀는요? 귀도 좋아? <laughs> 목은? 목도 좋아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으로는 완전, 봐준. 저 손님 지금 반디 차례거든요. <laughs> 나와주세요. 당신 차례 때 열심히 하시고요. <laughs>
가쁜 연애.
손님. 네, 손님 갔어요. 가슴 부위 만질 거니까 싫으면 말해요. 가슴 괜찮아요? 응? 가슴 괜찮아요?
안 괜찮아? <laughs>
이 촬영의 끝은 어디인가? <laughs>